안녕하세요. 멘탈공작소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명언의 주인공은 반기문 전 UN 사무총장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면 세상이 달라집니다. 반기문 UN 총장이 자기 개발과 변화의 중요성을 강조한 명언이죠. 지식은 세계를 바꿀 수 있는 유일한 힘이다. 지식의 중요성을 강조한 명언으로 교육, 지적 호기심, 공부, 문화 등 이런 주제를 다룰 수 있는 명언입니다. 나쁜 일이 일어날 때 그것이 불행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이것은 새로운 기회다. 긍정적인 사고방식과 도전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강조한 명언입니다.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태어납니다. 우리는 모두 다른 문화, 언어, 인종, 종교, 성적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모두 인간입니다. 다양성과 평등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미래에 무엇을 할 수 있는지는 우리 자신이 결정합니다. 자기 결정의 중요성을 강조한 명언으로 자기 개발, 성장, 인생의 방향성 등과 관련된 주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